안녕하세요. 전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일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신상 여러가지 제품들 초대박 가격에 나와 있습니다. 패딩 종류 찾으셨던 분들 몽클레어 제품들 가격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고, 에센스 사이트 막바지 세일 진행되고 있고, 그리고 비오템 화장품이라든지 향수 종류들 초대박 가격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 찾아볼 수 있고, 할인코드 마찬가지 아래쪽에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일부 제품의 링크는 제휴링크 또는 적립링크 포함될 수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세일 정보 달려봅니다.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받으면서 세일 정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매치스패션 금액별 할인코드 나와있는데 할인폭이 굉장히 큽니다. 신상 몽클레어 제품에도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하기 때문에 확인해 보시면 되고, 몽클레어 제품 같은 경우는 한국 설정보다 독일 설정으로 둘러보시는 게 가격이 훨씬 더 좋습니다. 몽클레어 마야 제품 찾으셨던 분 계시는데 역대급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확인해 보시면 되고, 장바구니 담은 모습 보여드리면 할인코드 입력 시 구백칠십 유로까지 가격 떨어집니다. 구백칠십 유로 계산해보시면 백사십만 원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독일 배송대행지 찾으실 때 유럽 세금 공제해주는 것 그리고 원산지 증명 가능한 그런 곳으로 보내시면 훨씬 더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원산지 증명 받으시면 한국 들어오실 때 부가세 십 퍼센트만 납부하셔도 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만약에 요 금액에서 유럽 세금까지 공제받으면 십구 퍼센트 정도까지 가격 떨어지기 때문에 초특가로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린 제품에도 여러가지 몽클레어 패딩 종류들 삼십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대부분의 제품들이 천 유로가 넘어가기 때문에 아주 좋은 금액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 인기 제품들 다양하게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몽클레어 전체 페이지 확인해 보시고 신상 제품들 구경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매치스패션 사이트 같은 경우는 한국 설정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한국 설정 동일한 할인 코드로 할인 적용되고 있는데 크루아상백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한국 설정 시는 관부가세가 포함된 금액으로 결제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크루아상백은 미디엄 제품으로 사이즈가 조금 큰 제품, 남성 제품 가장 많이 찾는 제품인데 관부가세가 포함된 금액이기 때문에 초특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검정 색상 마찬가지 좋은 금액 판매되고 있고, 여러가지 르메르 크루아상백 환율이 요즘에 조금 많이 올라갔는데 그것과 상관없이 초대박 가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몇몇 브랜드를 제외하고는 할인코드 전부 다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신상 제품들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에센스 사이트, 오늘은 한국 설정 그리고 미국 설정 같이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노스페이스 제품 같은 경우는 한국 설정 시 가격이 훨씬 더 좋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노스페이스 서머볼 요 자켓 같은 경우는 구십구 불 판매돼서 십삼만 원 정도 판매되고 있고 사이즈도 다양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 제품 미국 설정 변경하시면 현재 정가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금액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 금액 관세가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고 부가세 십 퍼센트 납부하시고 배송비만 더하시면 최종 비용 나옵니다. 뒤쪽으로 이동하시면 관부가세 포함된 금액에 배송비까지 합해서 보여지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노스페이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패딩 같은 경우도 저렴한 금액 보여드리고 있는 눕시 패딩이라든지 여러가지 제품들 한국 설정 둘러보시는 게 가격이 훨씬 더 좋습니다. 눕시 패딩 검정 색상도 판매되고 있고 인기 제품 여러가지 확인해 보시면 되고, 아더에러 제품은 제가 체크해봤는데 미국 설정이 가격이 더욱 좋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아더에러 맨투맨 구십삼 불 판매되고 있어서 계산해보시면 십이만 원 정도 구입이 가능하고, 반팔 티셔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육만 원 초반대 구입 가능합니다. 스톤아일랜드 마찬가지 미국 설정 좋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아직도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맨투맨 같은 경우 이십일만 원 판매되고 있고 관부가세 없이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sweatpants 같은 경우도 백이십팔 불 말도 안되는 금액에 판매가 되고 있고, 검정 색상 이전에 리뷰도 해드린 제품이기 때문에 리뷰도 같이 확인해보시고 사이즈 참고하셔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톤아일랜드 패딩 종류 문의하신 분도 계셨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육백삼십 불로 가격 좋고 세일 곧 종료됩니다. 스톤아일랜드 역대급으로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크네스튜디오 제품 같은 경우도 한국 설정 둘러보시는 게 가격이 더욱 좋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미니백 칠십 불이면 구입 가능하고 관세가 포함된 금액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구만 삼천 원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초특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아크네 반지 같은 경우도 칠십 불 구입 가능해서 마찬가지 구만 삼천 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아크네스튜디오 오버사이즈 맨투맨 같은 경우도 한국 설정 둘러보시면 십오만 원 아래쪽으로 떨어집니다. 아크네스튜디오 한국 설정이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여러가지 제품들 확인해 보시면 되고, 씨피컴퍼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balaclava 앞쪽에 고글 달려져 있는 이런 제품 겨울철 되면 굉장히 비싸집니다. 팔십구 불 정도 판매되고 있고 여러가지 색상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씨피컴퍼니 다운 자켓 같은 경우도 삼백 불 사이즈 아직도 남아있는데 수량이 얼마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제품 빠르게 둘러보셔야 되겠습니다. 모자에 고글까지 달려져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인기 많은 제품 확인해 보시면 되고, 우영미 나비 프린트 보여드리고 있는 백로고 제품 아직도 좋은 금액 판매됩니다. 파이널 세일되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가격 더 이상 떨어지지 않으니까 여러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 보시고 막바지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세타이어 최대 육십 퍼센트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이 사이트에는 구찌 제품들 초특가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특별한 세일되지 않아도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남성분들 반지갑 사십오만 원이면 구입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남성분들 메신저백 같은 경우도 백삼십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다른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금액 판매되고 있고, 구찌 다양한 제품들 저렴한 금액 판매됩니다. 세일되는 제품들도 다양하게 만나볼 수 있고 벨트 종류들 사십만 원대 구입 가능합니다. 앞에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 같은 경우도 십이만 원 구입 가능하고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스톤아일랜드 제품 비롯해서 인기 제품 여러가지 최대 육십 퍼센트 mid-season 세일 계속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더블에프 이탈리아 위치한 명품 편집샵 일부 정상가 제품들 오십오 퍼센트 현재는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역대급으로 구입할 수 있는 여러가지 제품 만나볼 수 있고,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요 후디 같은 경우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십팔만 육천 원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관부가세 피해서 역대급으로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탐브라운 가디건 같은 경우도 오십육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오프화이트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지갑 이십만 원, 릭오웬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후디 종류들도 가격 초특가 좋습니다. 질샌더 보여드리고 있는 로고 맨투맨 현재 삼십만 원 정도 구입이 가능하고, 피어오브갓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후디 같은 경우도 오십만 원, 버버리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지갑이라든지 여성분들 핸드백 종류들도 가격 좋은데 보여드리고 있는 마르니 트렁크백 계산해보시면 요즘 굉장히 찾아보기 힘든 백오만 원 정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버버리 토트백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좋은 금액 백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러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더 아웃렛 사이트 네타포르테 미스터포터의 아울렛 매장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 세일되는 제품 만나볼 수 있고 아래쪽에 여러 할인코드 있기 때문에 전부 다 입력해보시고 가장 저렴한 할인코드 사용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이린드버그 골프웨어 아직도 다양한 사이즈 남아있습니다. 여러 세일되는 제품 만나볼 수 있고 추가 세일이 불가능하더라도 오만 칠천 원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가격 좋고 보여드린 제품에도 반바지 종류라든지 긴바지 여러 골프웨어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습니다. 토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드라이빙 슈즈 십사만 원에서 마찬가지 추가 세일, 울리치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스웨터 같은 경우도 십삼만 원 판매되고 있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인기 제품 다양하게 판매됩니다. 여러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고 마찬가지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육수 사이트 최대 팔십오 퍼센트로 세일폭 커져 있습니다. 백구십 불 이상 구입하시면 한국 직접 배송 무료 배송 가능하고 관부가세 사이트 내에서 전부 다 결제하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씨피컴퍼니 셔츠 자켓 같은 경우 십팔만 원 판매됩니다. 색상 변경해보시면 여러 색상의 제품 만나볼 수 있고 발렌시아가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 사십육만 원, 브루넬로 쿠치넬리 보여드리고 있는 가디건 칠십만 원 판매됩니다. 원래 금액 이백만 원 넘어가는 제품이기 때문에 가격 좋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제품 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몇몇 가지만 찾아봤지만 꼭 직접 들어가셔가지고 원하시는 디자이너 클릭해서 둘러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남성 제품만 십오만 개 세일 판매되고 있고 여성 제품 삼십만 개가 넘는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 만나볼 수 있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수투네고지 마찬가지 이탈리아 위치한 명품 편집샵이고 정상 신상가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신규 회원 가입하시면 추가적인 십 퍼센트 세일이 가능합니다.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사이트이고 이 사이트에도 몽클레어 여러가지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몽클레어 패딩 가디건 구백팔십삼 불 판매되고 있는데 추가적인 십 퍼센트 세일 가능하기 때문에 팔백팔십사 불 백이십만 원 안되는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확인해보시면 되고 남성 제품 몽클레어 여러가지 제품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여성 제품 마찬가지 몽클레어 신상 여러가지 판매됩니다.
남성 제품 캐나다 구스 찾으신 분들 계셨는데 캐나다 구스 신상 제품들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마찬가지 추가적인 십 퍼센트 세일이 가능합니다. 크로프톤 제품이라든지 랭포드 제품, 칼슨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고 그리고 세일되는 제품들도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는데 가격 좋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질샌더 토트백 계산해보시면 삼십육만 원 정도 구입이 가능하고 질샌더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후디 같은 경우는 이백 불 안쪽으로 떨어져 있고 마찬가지 추가적인 십 퍼센트 씨피컴퍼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반팔 티셔츠 사만 원 안되는 금액에 이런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팜엔젤스 보여드리고 있는 후디라든지 인기 제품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추가적인 십 퍼센트도 세일 가능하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나이키 미국 공식 홈페이지 이십 퍼센트 세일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페이팔 말고 한국카드로 결제하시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이전에 대란 났었던 보여드리고 있는 에어조던 원 제품이고 요 제품 골프 슈즈입니다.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도 세일 가능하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색상도 변경해보시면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색상이라든지 여러가지 색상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어조던 원 엘레베이트 제품 보여드리고 있는 요 제품 키높이 역할도 할 수 있는 제품 마찬가지 이십 퍼센트 세일 판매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피 육천 요 제품 같은 경우도 이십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이전에는 나이키 사이트 구입이 굉장히 어려웠던 사이트인데 구입 수월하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피니시라인 사이트에 이지부스트 raffle 없이 그냥 구입 가능합니다. 사이즈도 여러가지 남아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정가 이백삼십 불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도 요번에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 마찬가지 판매되고 있고 이지부스트 제품 같은 경우는 반업 정도에서 신는 게 좋습니다. 조금 작게 나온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피니시라인 사이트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나이키라든지 아디다스, 컨버스 등등의 인기 제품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되니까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같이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루랄라 사이트, 미국의 세일 전문 사이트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판도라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백오십 불 이상 구입하시면 현재 무료 배송까지 진행됩니다. 선물용으로 구입해주시면 딱 좋은 여러가지 제품들 초대박 가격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팔찌 종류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비오템 미국 공식 홈페이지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정가에서 삼십 퍼센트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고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요 금액은 이십오 퍼센트 세일된 금액이기 때문에 보여드리고 있는 요 제품 삼십일 불에 구입 가능합니다. 그게 끝이 아니라 장바구니에 백이십오 불 이상만 담게 되는 경우 여러 증정품도 증정해주고 있기 때문에 요것도 같이 받아볼 수 있고 한국 직접 배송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화장품 종류 백오십 불 넘지 않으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 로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제가 요 제품이랑 요 제품 두 개 다 사용을 해봤는데 요 제품이 훨씬 더 좋긴 하지만 가격이 조금 비쌉니다. 요 제품은 칠십오 밀리리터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이백 밀리리터짜리 제품이기 때문에 선택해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보여드리고 있는 앞에 쪽에 있는 제품 구입하시면 이 제품 절대 다시 사용 못한다는 거 참고하시면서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됩니다. 남성 제품, 화장품 종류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이코스메틱스라는 보여드리고 있는 미국에 위치한 화장품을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이 사이트, 여러가지 향수 종류들 이십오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보여드리고 있는 정상가 금액에서 이십오 퍼센트, 보여드리고 있는 딥티크 향수 같은 경우도 구십 불대 구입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메종 마르젤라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오십 불 정도까지 가격 떨어집니다. 바이레도 향수 종류들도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하기 때문에 백오십 불 정도 구입 가능해서 여러 향수 종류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몇몇 가지만 가지고 와봤지만 보여드리고 있는 에르메스 제품들도 인기 많고 샤넬 제품이라든지 몰튼 브라운, 구찌 등등의 여러 향수 종류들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아마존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 찾아봤습니다. 오랜만에 보여드리고 있는 에어팟 삼 세대 제품 백오십 불 아래쪽으로 떨어져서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이 가능하고, 애플 제품 같은 경우는 반드시 미국 설정하셔야지만 제품 보입니다. 다른 나라 설정되는 경우 제품 자체가 품절되어 있다고 나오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백사십 불 계산해보시면 십팔만 칠천 원 정도 나옵니다. 에어팟 프로 이 세대 제품 같은 경우도 현재 이백 불 아래쪽으로 떨어져 있고, 필립스 보여드리고 있는 구 시리즈 면도기 같은 경우도 이백 불 아래쪽으로 떨어져 있습니다. 면도기 종류 같은 경우는 한국 직접 배송도 가능하니까 확인해 보시면 되고, 필립스 면도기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됩니다. 칠 시리즈 제품이라든지 가장 기본적인 삼 시리즈 여러가지 제품들 확인해 보시면 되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인기 제품 다양하게 만나볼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원하시는 제품이 있는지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구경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일 정보 좋은 정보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고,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다시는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일요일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옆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할 수 있고 아래쪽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그럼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